여보, 나왔어.
응? 아, 깜빡 잠들었네. 언제 왔어?
짜잔.
이게 뭐야?
풀어봐.
뭔데? 어머, 이게 뭐야?
보너스 탄 기념으로 우리 여보야 옷 한 벌 마련했지.
사랑받는 남편이 되는 법은 특별한 게 없습니다. 아내가 무엇을 좋아할지 스스로 알아서 하는 것. 이거 정말 올바른 자세입니다.
저도 동감합니다. 이렇게 헤아려 갖추는 걸 보통 마련하다라고 하죠. 그런데 여기서 마련은 유기, 그러니까 놋쇠를 만들기 위해 선별한 1차 재료라는 걸 알고 계신가요?
놋쇠는 이제 구리와 주석을 섞어서 만들지 않습니까? 마련이 1차 재료를 의미하니까 이 놋쇠의 마련은 구리와 주석인가요?
오, 정확합니다. 질 높은 놋쇠를 만들려면 역시 질 높은 마련을 잘 가려야겠죠. 그래서 마련을 고르는데 시간과 정성을 들였던 데서 마련이 많다, 마련하다 이런 말들이 생겼습니다.
놋쇠는 재료 준비에서부터 인내와 시간을 들여야 했으니 이 마련하다 안에는 이미 정성 들여 준비하다는 의미가 들어있었네요.
그렇습니다. 이후 마련하다는 헤아려서 갖추다, 어떤 일을 하기 위해 궁리하다로 발전했습니다.
오늘 배운 재미있는 낱말, 마련하다입니다.
어떤 걸 헤아려서 갖추거나 어떤 일을 하기 위해 궁리하다는 뜻입니다. 최고의 놋쇠를 만들기 위해 구리나 주석 같은 1차 재료인 마련을 정성 들여 선별한다는 말에서 유래했습니다.
이 장민정 아나운서를 위해서 다과를 마련했습니다.
뭐 그런 것까지 저는 뭘로 보답을 해야 될까요?
돈만 내시면 됩니다.